이번 체험 영상은 전자룰렛 만들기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전자회로도, 모터, 수은건전지, 전도성 패브릭 테이프, 주사위가 그려진 판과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판 두 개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전도성 테이프를 준비합니다. 빨간색 선 끝에 있는 전선이 회색 가운데 올 수 있도록 놓아주시고요. 까만색에 있는 전선도 회색에 놓을 수 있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전도성 테이프로 전선을 연결할 건데 패브릭 테이프 밑에 전선이 올 수 있도록 선에 맞춰 붙여줍니다. 끝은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검은색 전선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테이프 밑에 전선이 꼭 올 수 있도록 확인해 주세요. 끝부분을 선에 맞춰 잘라줍니다. 모터의 전선이 패브릭 테이프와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좀 꾹꾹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제 건전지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더하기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 플러스 극이 위쪽으로 올 수 있도록 놓아주시고 테이프를 밑쪽에다만 살짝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접는 선을 따라 접고 전기가 연결이 돼서 모터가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화살표 역할을 해줄 종이에 잘라진 부분을 선을 따라 접어주시고요. 주사위판에 있는 가운데 부분을 돌려 넣어주세요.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과연 주사위에서 몇이 나올까요? 나만의 개성 있는 돌림판을 만들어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